어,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탤런트 안연홍입니다. 어, 지금 결혼한 지 삼 년 차 됐는데요. 옆에 지켜주는 사람이 있어서 어, 바깥 일도 자신감 있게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일단 감사합니다. 아, 사실은요, 제가 쉽게 살이 찌는 체질이라 결혼 후에 살이 좀 많이 올랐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요. 미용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다이어트는 참 중요하잖아요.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여성분들이 이 다이어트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할 거예요. 특히 음식을 굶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저도 먹는 걸 참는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 바나나 다이어트가 딱이었어요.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아침에 물과 함께 먹으면 변비에도 좋고요. 쉽게 포만감을 줘서 폭식도 예방해줘요. 그리고 방법이 아주 간단해요. 원푸드 다이어트가 아니라 아침 식사만 바꾸면 돼요. 아침엔 델몬트 바나나 두 개랑 물 한 잔. 그리고 점심이랑 저녁에는요, 늘 하던 대로 저칼로리 한식 위주의 식사를 하면 되거든요. 저는 델몬트 바나나, 그 중에서도 델몬트 클래식 바나나를 즐겨 먹어요. 기존의 바나나보다 일 점 오 배 커진 맛과 영양이 담긴 고품질의 바나나거든요. 누구라도 꾸준한 운동과 노력으로 이십 대와 같은 건강한 몸매를 만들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들도요, 델몬트 바나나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몸매를 가꿔보세요. 저도 많이 응원할게요. 언제나 열심히 하는 배우 안연홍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식사만 바꾸세요. 델몬트 바나나 다이어트.